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종교의 틀을 깨고 나와 주님과 인격으로 만나라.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우리가 금식할 때가 언제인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구 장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고 하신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예식에 대한 문제가 요한의 제자들에게 궁금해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찾아와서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지 않는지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혼인을 비유로 들어 금식이 판에 박힌 듯한 종교적 습관이 아니라 심령의 진정한 괴로움이어야 함을 가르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형식적인 규율을 지키는 일로 신앙을 나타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새로운 기대와 기쁨이 없었습니다. 자기들의 낡은 틀에 스스로 갇혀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이 눈앞에 계셨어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유대주의를 낡은 옷이나 낡은 가죽 부대에 비유하시며 그들의 신앙이 마를 대로 마른 것을 지적하셨습니다. 유대주의는 규율에 갇힌 시스템이었습니다. 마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어도 기쁨을 감추고 슬퍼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앙이 규율을 습관적으로 지키는 것이면 이렇게 됩니다. 삶의 규율만 남고 하나님을 향한 기대와 사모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시스템으로 익히는 것이 아닙니다. 인격과의 관계는 예의가 필요하지만 예의를 통해 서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상대방의 마음입니다. 금식은 신앙을 표현하는 틀의 하나이고 금식 안에 담아야 할 것은 먹을 것을 끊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괴로운 심령이어야 합니다. 심령이 기쁜데 금식이라는 괴로운 틀에 담을 수 없습니다. 기쁜 심령은 찬양이란 틀에 담겨야 조화를 이룹니다. 그러나 종교는 틀과 시스템이 생명입니다. 틀이 네모나면 심령도 네모나야 합니다. 내면이 어떻든지 종교인은 규율에 따라 일률적인 색깔과 모양을 나타내야 합니다. 그러하니 새 포도주가 들어와서 발효하면 낡은 가죽 부대는 늘어나지 않고 터집니다.
예수님 앞에서 유대주의는 점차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한순간에 시스템이 망가집니다. 유대주의 안에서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조직 파괴자로 낙인 찍힐 뿐입니다. 이것이 중세의 종교개혁이 천주교 내부의 변혁이 아니라 새로운 교회의 출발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금식에 관한 결론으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방금 숨을 거둔 자기 딸에게 손을 얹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해 주시면 살 것이라고 간청했습니다. 체면이고 지위고 다 내려놓고 괴로운 마음으로 예수님께 매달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의미하신 금식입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시어 관리를 따라가시는 중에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졌습니다. 이 여인은 부정한 자가 다른 사람들과 접촉할 수 없다는 틀을 깨버리고 예수님을 향한 간절한 기대로 예수님을 만졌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능력으로만 자기의 필요가 채워질 수 있다는 절실한 소망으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금식입니다. 이 여인의 괴로움이 절정에 달한 것은 역설적으로 예수님께 최고의 소망을 둔 순간입니다. 마음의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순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 행위에 금식을 두신 목적입니다. 여인은 괴로움의 절정에서 예수님에게서 나오는 능력으로 병고침을 받았고 예수님의 주목을 받으며 즉시 구원을 얻었습니다. 지금까지 목마르고 굶주리며 살아온 여인의 삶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떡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예수님이 그 관리의 집에 가시자 무리가 예식을 따라 피리를 불며 곡성을 높였습니다. 이것은 죽은 자의 시체가 부패하기 전에 빨리 장례를 치르기 위한 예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하시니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예수님은 소녀에게 들어가시어 손을 잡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라면 절대 하지 않을 행동입니다. 그들이 시체에 손을 댄다는 것은 상상을 못할 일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상상을 못할 일을 일상에서 하십니다. 예수님과 연결되는 모든 사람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소녀가 잠에서 깨어나듯 일어났습니다. 나는 종교 예식에서 하나님을 느끼려 합니까? 아니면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놀라운 일을 기대합니까? 종교는 모양으로 자기를 표현합니다. 그러나 웅장했던 헤롯 성전은 무너졌고 수많은 화려한 중세 교회 건물도 현재는 부동산 매물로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종교는 관계를 대신하지 못합니다. 낡은 틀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질 때 우리 앞에 새로운 하나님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주님, 제가 항상 주님과 인격으로 만나며 사람들 앞에서 바른 신앙의 본을 보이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익힌 낡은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서 주님 말씀 안에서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옵소서. 하늘나라 생활 방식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